이십사 번 글의 제목 찾기입니다. Only a generation or two ago. 한 세대, 한 세대 혹은 두 세대 전이면 mentioning the word algorithms. 네, 이 알고리즘이란 말을 네, 언급하는 것은 would have drawn a blank. 네, draw, draw a blank는 네, 아무 반응을 얻지 못하다라는 뜻입니다. draw의 피피니까 이제 drawn을 쓴 거죠. 네, 아무런 반응을 얻지 못했을 것이다. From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로부터. 그죠? 네. 그 당시에 뭐 알고리즘이 뭔지 알아요. 네. Today, 오늘날에는 algorithms appear in every part of civilization. 알고리즘이 나타납니다. 끊어주고, 네, 문명의 모든 부분에서, 그죠? 구석구석. They, 이 they는 네, algorithms를 말하는 거죠. 네, 이 알고리즘은 연결되어 있다. 어, everyday life, 일상생활 속에, 네, 일상생활에. They are not just in your cell phone or your laptop, but in your car, your house, your appliances. Appliances는 가전제품입니다. And your toys. 네, 이 알고리즘은요, not just, not just는요, not only하고 똑같습니다. Not only가 보이면 뒤에 but also까지 있어야 되겠죠? But also. 근데 also는 생략 가능해요. 네, also, 네, 빠져 있습니다. Not only, but also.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 A뿐만 아니라 B도 란 뜻이죠. 알고리즘은 네, 당신의 핸드폰, 당신의 랩탑, 그 노트북 컴퓨터 뿐만 아니라 어디에도 있다? 자동차, 집, 그리고 가전제품, 그리고 당신의 toys, 네, 장난감에도 있다는 얘기죠. Your bank is a huge web of algorithms. 네, 당신의 은행은요, 거대한 망, 알고리즘의 거대한 망입니다. With humans turning the switches here and there. 네, with는 네, 그 앞에 있는 내용에 대한 부수적인 상황을 알려주는 거네요. 네, 인간들이 네, 여기저기서 네, 스위치를 네, 그 막 여기저기서 돌리고 있는 네, 그러한 알고리즘의 거대한 망입니다. 알고리즘은 schedule flights. 알고리즘은 flights, 비행기죠. 비행기의 스케줄을 잡고 스케줄을 잡고 그런 다음에 비행기들을 운항한다. 그죠? 날리는 거죠. 네. 알고리즘은요, run factories, 네. 그 공장을 네, 돌리고 공장을 네, 운영하고 goods, 상품을 네, trade, 거래하고 그 다음에 keep records, 네, 그 기록을 유지한다. 즉 기록한다는 뜻입니다. 기록을 한다. 음, If every algorithm suddenly stopped working. 만약에 모든 알고리즘이 갑자기 네, 작동하는 것을 멈춘다면 it would be the end of the world. 그것은 세상의 끝 종말이 될 것이다. As we know it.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는 대로의 세상의 종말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죠. 네. 이 맨, 이 맨 마지막 문장에서는 가정법 문장이 쓰였어요. 그죠? 네. 이렇게 stop이 아니라 stopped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정법 문장이죠. 그러니까 뒤에도 will 못 쓰고 네, would, would be를 쓴 것이죠. 네. 자, 현실의 정반대를, 그죠? 어, 가정할 때, 네, 그때 이제 가정법 시제를 씁니다. 어, 네, 여기 보면 네, 오늘날에는 뭐 알고리즘이 문명 구석구석, 그죠? 여기저기 모든 파트 그리고 알고리즘이 일상생활과 연결 뭐 이런 내용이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는 사례가 쭉 나오고 막판에 네, 알고리즘이 네, 가정하는 거죠. 이거 갑자기 작동 멈추면 어, 세상은 끝장, 끝장 날 텐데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죠? 한 두 문장 정도가 이제 핵심 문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네. 한 뭐 제목, 제목을 보, 어, 제목을 고르면 네, 몇 번일까요?